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이고요. 날씨가 기가 막히구만. 네, 출근하고 있습니다. 하, 보자. 뭐 이번 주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만 참 <laughs> 나가서 일하는 것보다 점심밥이 부실할 것 같아가지고 그게 더 싫어요. <laughs> 근데 오늘 점심은 피자입니다. 네, 이유가 뭐냐면 주말에 피자가 먹고 싶어가지고 L 사이즈 피자를 주문을 했는데, 네, 한 판을 다 먹을 수가 없죠. 네, 저 같은 어, <laughs> 애초에 소식밖에 할 수 없는 사람이 L 사이즈 피자 한 판을 다 해치울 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네, 점심으로 좀 싸왔고요. 음, 그래서 뭐 점심 먹은 장면은 없을 것 같고, 그러면 뭐 퇴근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점심 먹고요. 오늘 또 라떼는 마리아가 한 잔 땡겨서 소이라테 또 한 잔 때리러 왔습니다. 이건 크리스마스 굿즈 같은 건가 본데요. 오, 이건 되게 이쁘다. 음. 소이라테 한 잔 뽑았고요. 네, 그러면 올라가서 또 열일하고 퇴근할 때 뵙겠습니다. 보람찬, 보람은 안 찬가? 예. 아, 거짓말이었네요. 그닥 보람은 차지 않는, 네, 잔업을 끝마치고서 집으로 갑니다. 아, 지금 열 시 반 넘었고요. 음, 아, 뭐 바쁘게 계속 뭐 하다 보니까 두 시간 반이 지났네. <laughs> 열한 시 찍을 뻔했는데, 네, 제가 내일 오전에 급하게 좀 어디 들렀다 갈 곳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퇴근하겠습니다. 아, 제가 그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이제 연말연시 휴가에 들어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올해 출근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가 마지막인데, 이거 뭐 계속 잔업만 하다가 끝나게 생겼어요, 올해가. 어, 그러면 안 되는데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이고요. 집 앞에 아, 새로운 제 집이 공사가 되고 있네요. 네, 개소리고요. 죄송합니다. 오늘은 어, 출근하기 전에 잠깐 들릴 데가 있어가지고 조금 일찍 집을 나왔습니다. 음, 저희 집 근처에, 예, 근처라고 해야 되나? 저희 집에서 두 정거장 거리에 굉장히 매력적인 조건에, 예, 새로운 그 집 물건이 정보가 올라와가지고 어제 부동산에 연락을 해서 네, 오늘 오전에 견학까지 한번 해보고 출근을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열차를 타고 잠깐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.
여기는 소카라는 역의 서쪽 출구에 나와 있고요. 어, 저희 집이 있는 역이 타케노츠카라는 역인데 거기서 사이타마 방면으로 두 정거장 더 올라오면은 네, 이런 동네로 올 수가 있어요. 네, 그러면은 어, 당연히 출퇴근 거리가 더 멀어지겠지만 거리상으로는 멀어지는데 여기는 좀 좋은 점이 급행열차가 다닙니다. 그래서 급행열차가 다니고 가격정차도 서는 덕분에 오히려 출퇴근 시간은 이제 갈아타는 빈도도 줄어들고 급행도 이용할 수 있어서 음, 출퇴근 시간이 오히려 더 빨라지는, 어, 그리고 또 이번에 볼 집이 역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출퇴근도 괜찮고 뭐 집값이라던가 뭐 관리비라던가 이런 조건들이 다 너무 괜찮아 보여서 네, 한번 직접 가서 물건도 보고 결정을 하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네, 부동산 관계자분이랑 집 앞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. 근데 이 서쪽 출구 바로 앞에는 이렇게 큰 빠친코가 몇 개가 있는 게 좀 그 부분이 걸리는데, 이쪽 말고 동쪽 출구 방면에는 뭐 큰 쇼핑몰도 있고 뭐 스타벅스도 있고 음식점도 많고 그래서 네, 되게 살기는 괜찮은 동네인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집은 잘 보고요. 음, 좀 점심시간쯤이라고 해야 되나? 지금 열한 시 조금 넘었는데 예, 출근하고 있습니다. 어, 진짜 제가 거의 두 달을 넘게 매 주말마다 집을 보러 다녔는데 어, 이번에 본 집이 진짜 너무 마음에 쏙 들어서 네, 일단 가계약 심사를 네, 넣어버렸습니다. <laughs> 이사는 아마 내년 이월 이후에나 가능할 것 같은데, 네, 왜냐면 아직 그, 그 뭐지? 인테리어를 새로 다시 한 다음에 이제 입주가 가능한다고 해가지고 지금은 아직 공사 중이거든요. 내부. 네. 내부 공사가 끝나는 시기가 이월 이후라고 하셔가지고 뭐 이사는 이제 이월 이후에 할 것 같은데. 네, 회사 앞에 도착했고요. 아유, 하나 해결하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. 네, 진짜 <laughs> 매 주말마다 밖에 나가가지고 집 구한다고 해가지고 아우, 뭐 거의 몸살 기운에 쓰러질 정도로 예, 피곤했었는데 아유, 이제 매 주말마다 집 보러 안 다녀도 돼서 그 걱정은 좀 덜었습니다. 아유, 기분이 좋네요. 자, 그럼 출근하고요. 뭐 오늘 점심도 뭐, 뭐 도시락이죠. 뭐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음, 매장에서 먹기도 좀 그래서 도시락으로 해결하고, 음, 그러면 뭐 퇴근 시간에 뵐까요? 아, 마침 출근하니 도시락을 파네요. 어, 사서 올라가야겠어요. 뭐 먹지 오늘은? <laughs>
こちらが豚カツ、牛カツですね。
어, はい.
あとリブ麺、ごめんなさい、メンチと唐揚げ。
음, はい.
で、焼肉と、こちら焼肉と牛カツになってます。
아, はい. 豚カツで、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
豚で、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ろっぴゃくえんすいません。トレーでお対応します。
はい。네, 육백 엔짜리 부타 카츠레츠 도시락인가? 네, 그걸 샀고요. 음, 요거 사서 올라가서 뭐 일하고 그러면 퇴근할 때 뵐게요. 아우, 진짜 이건 뭐 연말에 <laughs> 연말 마지막 주 출근이라고 너무 굴리는 거 아니에요, 진짜? 아, 열 시네요. 집에 갑니다. 아, 졸리다 막 피곤하고 막. 아, 네, 저는 진짜 근데 아이티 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체질이긴 체질인가 봐요. 어, 뭐 뭐야 국비 지원 다닐 때나 어, 대학 다닐 때도 느꼈던 거지만 어, 주변 사람들은 컴퓨터 한 세네 시간 보면은 막 머리 아프고 눈 아프다고 막, 어, 다들 힘들어 하던데 저는 하루 열두 시간에 컴퓨터를 봐도 어, 그냥 보고 있는 게 재밌어. 이상해. 좀 특이 체질인가 봐. 그냥 오직 아이티를 하기 위해서 태어난 몸이 아닌가라는 생각마저 들 정도로 저는 어, <laughs> 늦게 퇴근하는 건 싫지만 그래도 이 일 자체가 절대 싫지는 않네요. 아무튼 퇴근하겠습니다. 내일도 힘내야죠. 내일도 이 시간에 집에 갈 것 같네. 아우, 날씨 좋다. 아, 진짜 매일 날씨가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네요. 음, 아무튼 출근하겠습니다. 오늘 점심은 육백오십 엔짜리 에, 뭐냐? 그 로스카츠 도시락이 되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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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 네, 퇴근하는 중입니다. 오늘은 거의 정시에 회사를 나왔어요. 예, 여덟 시 반 조금 넘었고요. 집에 가서 예, 저녁도 안 먹었네요. 저녁 먹고 그러고 자야지. <laughs> 어우, 피곤해. <laughs> 와, 저 맨날 퇴근하다가 뒤를 본 적이 없는데, 야, 이 시간에도 이렇게 불이 많이 켜져 있습니다. 사무실에. 진짜 다들 불 태우면서 산다. 불 태우면서 살아. 응. 아휴, 집에 갈게요. <laughs>
六本木経由光が丘行きです。清澄白河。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목요일, 예, 크리스마스 이브고요. 일본은 크리스마스가 휴일이 아닙니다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네, 한국이 아마 크리스마스에 쉬는, 예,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로 알고 있어요. 아무튼 일본은 평일이라서 저는 내일도 출근합니다. <laughs> 괜히 슬프구만. 어. 아무튼 네, 뭐 별 그런 거 없이 출근하고요. 어, 점심 도시락 살 때쯤에나 또 다시 뵙겠습니다. 오늘 점심은 음, 지난번에 먹어보려고 했지만 패스했었던 음, 카페에서 테이크아웃으로 하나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시킨 거는요, 이거를 시켰고요. 그러면 올라가서 맛있게 먹고 음, 퇴근할 때 뵙겠습니다. 우왕, 해 뜰 때 퇴근한당. <laughs> 예, 지금 시간에 집에 가는 이유는요, 다른 게 아니고 좀 조퇴를 했습니다. 제가 원래 그 이빨 치료를 한창 받고 있을 때 그 사랑니가 사실 충치가 되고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사랑니는 뭐 좀 연말에 바쁜 것도 있고 해서 내년 일월에 뽑아내기로 이제 예약을 했었었는데, 이게 어제부터 이상하게 살살 아파요. 네, 그래가지고 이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놔뒀다가는 분명 연말연시에 어, 엄청나게 고통스러울 것 같다라는 어, 그런 예감이 들어가지고 일단 오늘은 좀 일찍 조퇴를 해서 네, 병원에 바로 가서 좀 검사를 받아보고 뭐 약 처방이 있다고 하니까 병원에서 네, 약 처방을 좀 받아두려고 네, 일찍 나왔습니다. 네, 집이고요. 어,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이거 오늘 당장 사랑니 발치하지 않으면은 연말연시에 님 죽을 수 있어요. <laughs> 네. 엄청 고생할 테니까 무슨 일이 있더라도 오늘 뽑으라고 해서. 네, 그래서 뭐 내일도 휴가를 썼고요. 여섯 시 이십 분쯤에 이제 뭐 치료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집에서 남은 시간, 네, 저녁을 먼저 먹고, 네, 차라도 한 잔 마시면서 기다리다가 그러고 병원 가야죠 또. <laughs> 네, 뭐 무사히 잘 뽑았고요. 지금 입안에 거즈를 물고 있어가지고 좀 발음이 잘 안 나오는데 어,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순조롭게 잘 뽑혔습니다. 그냥 한 방에 쑥 나왔어요. 그래서 뭐 의사 선생님도 이거는 뭐 꿰맬 필요도 없다고, 어, 확실히 이 아래쪽 사랑니는 굉장히 대공사가 되는데 위쪽 사랑니는 예, 운이 좋았는지 그냥 쑥 빠져가지고, 이거는 제 충치인 사랑니인데 너무 극혐이라서 네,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. 이것도 가져가라고 이렇게 주시네요. 귀여운 케이스에. 네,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어, 어제 사랑니를 발치하고 오늘은 치료 때문에 하루 쉰다고 했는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뭐 그냥 좀 고인 피가 살짝 나오는 거 빼면은 뭐 잇몸이 그렇게 크게 붓지도 않고, 네, 뭐 너무, 네, 잘 치유 중이어가지고 일단 머리를 자르려고 좀 나왔습니다. 두 달 동안 머리를 안 잘랐기 때문에. 야, 머리 자르는 것도 두 달 만이네요. 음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런지, 예, 앞머리가 <laughs> 너무 거슬려요. 눈을 계속 찌릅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안경이 이상한 건지 머리가 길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, 아, 그 안경 다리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. 거기에 자꾸 머리카락이 하나씩 끼어가지고, 예, 머리카락이 괜히 아깝게 하나씩 빠지는 그런 일이 자주 있어요. 아무튼 시원하게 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저는 어디로 가냐면요. 음, 그러고 보니까 저기 자세한 진척 상황을 얘기를 안 했었는데 제가 새 집을 계약을 했습니다. 네, 무사히 보증 심사까지 다 끝나가지고 이제 뭐 새 집 그, 그 새 집이 인테리어 공사하는 상황이라 입주가 이월 달부터 가능한데, 음, 일본은 이제 기존 집을 나갈 때 최소 한 달 전에는 네, 서면으로 내가 이 날짜에 나간다고 복, 그 통지서를 날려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음, 뭐 새 집 오늘 그 해약 통지서도 날리고 겸사겸사 주민표도 한 장 뽑아야 돼가지고 그거 뽑으려 잠깐 이제 동사무소 가고 있습니다. 네. 네, 주민표도 잘 뽑았고요. 그러면 이제 보자. 해약 통지서를 들고 부동산에 가서 어, 저 이 날짜에 나가니까 어, 나머지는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이제 하면 되죠. 네, 이제 부동산 해약서를 내려가고 있고요. 생각해보니까 오늘 크리스마스네요. 네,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. 여기는 뭐 기온이 너무 따뜻해서 뭐, 음, 어, 좀 더운데 좀, 예, 눈이고 뭐고 그런 건 없습니다. 네.
심지어 일본은 크리스마스 평일이기 때문에 네, 뭐 휴일도 아니라서 <laughs> 뭐 쉬는 거 그런 것도 없어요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지난주 금요일에 부동산에 가서 뭐 해약서도 다 날리고 오늘은 今日何日だっけ?
にじゅうはち。
네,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이고요. 어, 원래라면은 뭐 출근하는 날인데 연말연시라서 휴가도 쓰기도 했고 그래서 뭐 출근은 안 하고 지금 이제 부동산에 새 집 그 본계약을 하러 네, 계약서 사인하고 뭐 서류 받고 서류 내고 네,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여기는 이다바시역인데 지금 이제 열차 갈아타고 부동산으로 가려고 이동하는 중입니다. 이다바시역이 예전에는 여기가 플랫폼이었는데 이 보시면 커브가 되게 심하죠. 그것 때문에 안전사고라던가 이런 문제가 많아가지고 직선 코스로 이동을 했어요. 한 이삼백 미터 정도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열차를 탑승할 수 없게끔 이렇게 다 가려놨네요. 네, 여기는 오치아이라는 역에 나와 있고요. 부동산까지 조금 걸어야 되는데 이 오치아이っていう駅がね、俺の第二ふるさとっていうか、うん、よねんまえだね。
うん。うん。
あの、韓国からあの就活するためににかげつぐらい、うん、友達の家にまあ泊めさせてもらって <laughs> あの就活したあの友達の部屋がこの街だったの。
うん。
で、マックで結構俺面接の準備とかしたり、ノートパソコン持って行って、シェイクいっこひゃくえんで頼んで、さん、よじかんぐらい面接のなんか対応やったり、エスピーアイ勉強したりそうしてたね。
一日あ
めっちゃ思い出の街、ここ。わあ、ここよねんぶりだ。本当に思い出の街。
ノートの街。
えー、最初俺日本に来たらこの街、こういう風な街普通に住めると思ったよ。で、家賃見たらもう値段がとんでもなくて <laughs> 全然住めないじゃんってがっかりしてたね。 네, 부동산 계약이 끝났습니다.
끝났습니다.
자, まあ、この後は引っ越しだね。
네.
うん、今日の動画はここまでしようか。
いいよ。
<laughs> もう、もう、もうそろそろ終わらせないと自分編集が大変そうだから。
そうなんだ。
うん、여기서 안 끝내면 제가 편집하는데 너무 힘들기 때문에 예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, 음?
네. 아쉽지만.
아쉽지만 음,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요. 저도 연말연시 휴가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이 이천이십 년에 만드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네요. 네, 여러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러면 네, 다음 시간에 또 뭐 내년에 뵐게요.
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
네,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음.
끝.